입주 청소를 알아보는 중 부동산 사장님이 평당 만 오천 원인 업체를 알려주길래
아, 저는 어차피 제가 다시 손봐야 하니까 그냥 저렴한 데서 할게요.
숨땡에 견적을 올렸더니 네 군데 업체가 평당 만 원이길래 이 정도가 적당한 건 줄 알았고 상담하는 분이 직접 청소를 한다는 업체가 있길래 바로 계약금을 보냈어.
오늘 두 시쯤 청소 시작하니 비밀번호 문자로 보내주세요.
상담한 분은 여자였는데 청소 당일 남자분한테 전화가 왔길래 같은 팀인가 보다 했고
혹시 몇 시쯤 끝날 예정이세요? 제가 끝날 때쯤 가보려고요.
세 시간쯤 걸리니까 다섯 시쯤 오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것저것 요청한 것들을 확인하려고 이사할 집으로 갔더니
생각보다 집이 오염이 심해서 한두 시간은 더 걸릴 것 같습니다.
청소를 시작한 건 맞는 건가 싶을 정도로 집 상태는 엉망이었는데 더 놀라운 건 청소하고 있는 사람 중 전화 통화했던 남자 한 명 빼고는 스무 살도 안 돼 보이는 외국인 여자아이 세 명이 보이는데 당황스러운 거야. 보이는 데만 대충 닦고 있는 것 같아서 요청을 했더니 눈만 크게 뜨고 쳐다보길래 순간 망했음을 감지하고 근처 카페에서 끝날 때까지 기다렸어.
청소 마무리하고 집 앞에 나와 있습니다. 확인해보시고 입금 부탁드려요.
집에 들어와 보니 엉망이었지만 다시 시켜도 같은 결과일 것 같았고 두 시간이나 오버됐는데 추가 비용 이야기도 안 하길래 얼른 입금해주고 보냈어. 이틀 후 이사를 하고 집 정리를 하는데 생각보다 상태가 더 심각한 거야. 정말 눈에 보이는 데만 닦아놔서 거의 내가 입주 청소를 다시 하게 된 거지.
그봐, 입주 청소는 진짜 딱 가격만큼만 청소한다니까.
부동산 사장님 말 들을 걸 그냥 생으로 돈 날린 기분이 들더라고.